땡땡사는 하반기 워크숍에서 효과적인 시간 관리에 대한 토론을 진행하였다. 아래 직원들의 대화를 통해 알 수 있는 시간 관리에 대한 이해가 가장 올바른 사람이 누구냐 말하고 있는데요. 정답은 뭡니까? 병이죠, 병. 일을 한 번 할 때 집중해서 하고 중간에 잠깐의 휴식을 갖는 것이 업무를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요새는 그 기업에서 집중 근무 시간 같은 것들을 막 정해놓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다 보면 중간에 막 연락하고 회의하고 막 중간에 일이 끊기면은 집중해서 일을 할 수가 없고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일을 할 때는 좀 집중해서 하고 뭐 잠깐씩 휴식은 해야겠죠. 할 수 있게 그렇게 보장하는 것이 좋은 시간 관리 방법 중에 하나인 거죠. 갑을 보면 어떻습니까? 제가 하는 기획 업무는 창의력을 요하기 때문에 시간 관리가 중요하지 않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떤 집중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 시간을 확보해야 그 안에서 창의성도 발휘될 수 있는 거죠. 또는 창의적으로 이 근무를 생각하는 어떤 시간을 따로 정해놓을 수도 있는 거고 시간 관리와 굉장히 창의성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시간이 쫓기면 일에 더 집중이 잘 되기 때문에 굳이 시간 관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본인 생각인 거죠. 예. 그래서 오히려 너무 막 쫓겨서 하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예, 일처리가 효율적이지 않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정은 어떻습니까? 저는 그날 할 일에 대한 목록을 철저히 메모해 놓기 때문에 시간 관리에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내가 모든 걸 예상할 수 있나요? 그건 아니죠. 내가 뭐 예상할 수 있는 분야는 예상할 수 있지만 예상치 못한 일도 벌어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시간 관리는 상식에 불과하기 때문에 막상 실행하기는 어렵다. 시간 관리가 과연 상식에 불과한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저도 의문이 들고요. 그렇게 상식에 불과한 거면 왜 모두 잘하지 못합니까? 그렇죠? 그리고 상식에 불과한데 실행하기는 어렵다? 이게 무슨 얘기죠? 그러니까 이론적인다 이런 이야기인가요? 근데 시간 관리하지 못하면은 시간은 어떻게 보면 돈보다 더 중요한 건데 관리하지 못하면 큰일 나는 거죠. 관리하지 못하는 게 어렵다는 게 아니라 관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 더 맞는 말이 되겠죠.